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꽃 구경하기에 점점 더 적당한 날씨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예쁜 옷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일 번 상품은 어, 여기 할게요. 여기 뒤로 가서 그 목 부분이랑 원피스예요. 목 부분이랑 이렇게 밑에 레이스가 있는 그런 원피스예요. 어, 구김이 없어요. 그냥 이렇게 툭 이렇게 털어버리, 이거 저기 어, 다림질 안 해도 되는 그런 원피스예요. 어, 가슴 단면은 사십팔, 기장은 백이십이에요. 어, 단추가 다 콩단추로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오육육이 입으시면 맞으실 것 같아요. 요거 보여드릴게요. 패턴을. 이렇게 베이지 컬러가 바탕에 있고 까만색 꽃이 이렇게 있어요. 목 부분에 이렇게 스모킹 살짝 돼 있고 레이스 돼 있고, 그 다음에 소매도 이렇게 돼 있고, 그다음에 허리가 좀 쏙 들어가 있고, 앞에 단추는 여기 허리까지 열리고 밑에 프릴이 한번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플리츠처럼 끝에 이렇게 돼 있어요. 끝에 한번 이렇게 여성스러운 그런 원피스고요. 앞에 단추 열어서 입으시면 돼요. 이런 거 기장은 좀 긴 것 같아요. 저가 이렇게 입었을 때 발목까지 오는 그런 원피스예요. 어, 원단은 되게 좋아요. 이거 구김이 전혀 없어서, 어, 세탁하고 그냥 입기에도 좋을 것 같고, 어, 편안한 그런 원피스예요. 요거 가격 이만 삼천 원입니다. 이 번 보여드릴게요. 이 번은 패턴이 체크예요. 패턴 체크고 앞단추 전부 다 열리기 때문에 이거 약간 롱 남방 개념으로 입으셔도 되고요. 여기, 어, 끈이 있어요. 끈이 있어서 허리 묶으시면 되고 뒤에 끈 묶는 요 부분이 있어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가슴 단면, 어, 오십일이고 기장은 백십이에요. 그러니까 오부터 육십육 반까지 가, 가능하고요. 이것도 콩단추로 되어 있는데 콩단추가 좀 고급진 거고 요렇게 돼 있어요. 단추 요렇, 요게 이렇게 요런 게 콩단추 요렇게 요렇게 돼 있고요. 원단이 좀 좋고 소매가 요런 소매가 좀 편해요. 그 다음에 뒤에가, 뒤에 아까 말씀드린 게 허리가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여기 끈이 요렇게 나와 있어서 요 안으로 끈 요렇게 들어가 있고, 이거 이제 여-, 앞으로 이제 끈 묶으셔도 되고, 끈 묶어서 이렇게 묶어가지고 날씬하게 보이게 입으셔도 돼요. 이거 롱 남방도 괜찮아요. 롱 남방도 괜찮고 그냥 아우터로 입어도 괜찮아요. 앞에 쭉 열고서. 이거 원단도 좋고요. 이거 가격 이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삼 번 보여드릴게요.
삼 번도 원피스인데 이거는 어, 바탕이 블랙이에요. 바탕이 블랙에 이렇게 금색으로 패턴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가슴 단면 사십삼, 기장 백십육이에요. 가슴 단면이 사십삼이니까 가슴 둘레가 팔십육이란 얘기거든요. 이거는 그러니까 오 사이즈예요. 오 사이즈. 이것도 원단 되게 좋아요. 구김 없어요. 구김 없고 이렇게 고급지게 이렇게 블랙에다가 금색으로 돼 있고 뒤에 지퍼가 있어요. 뒤에 지퍼가 있고 요 앞에는 여기, 어, 여기 똑딱단추 있어요. 예, 벌어지지 않고 허리 쏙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끈 묶는 거 끈 있어요. 허리 끈 있고 패턴도 좀 고급지고 좀 유니크한 그런 스타일이에요. 이거는 사이즈가 오가 입으면 예쁜 그런 사이즈고 이거 완전 롱롱이는 아니지만 이것도 기장 좀 긴 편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이거는 음, 삼 번 제품 이만 원입니다. 이거 사 번 보여드릴게요. 사 번은 요거 백화점 건데 아우터예요. 아우터인데 원단 너무 좋아요. 원단 너무 좋고, 어, 이게 되게 고급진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어, 두 장 있었는데 매장에 오신 분이 하나 바로 사가시더라고요. 딱 보더니 만져보더니 너무 좋대요. 이거, 어, 칠칠팔팔 사이즈예요. 어, 연한 크림색이고 아이보리 컬러고, 어, 좀 고급져요. 고급지고 가슴 단면은 육십삼, 기장은 육십육이에요. 어, 간절기 아우터로 너무 괜찮고 가슴 단면이 육십삼이니까 가슴 둘레가 백이십육이란 얘기거든요. 이거 되게 고급져요. 보여드릴게요. 단추는 요렇게 돼 있고 어깨가 되게 예쁘게 돼 있어요. 보이시나? 이렇게 원단 좋아요. 원단 좋고 뒤도, 뒤도 너무 예뻐요. 뒤도 되게 이렇게 바느질도 되게 잘 돼 있어요. 바느질도 마무리가 되게 잘 돼 있고, 어, 약간, 약간 A라인, A라인 그런 자켓이에요. 봄에, 봄, 가을에 간절기 때 입을 수 있는 아우터고 이거 고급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가격 삼만 오천 원입니다. 오 번 보여드릴게요. 오 번은, 어, 청 베스트예요. 청 베스트인데 단추 더블로 돼 있고 약간 찌청이에요. 찌청이 여기랑 여기랑 돼 있고 그 다음에, 어, 뒤에도 약간 찌청이 있어요. 허리 끈 묶는 스타일이고요. 이거 좀 롱 베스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어, 오십이, 기장은 구십칠이에요. 어, 이거는 오부터 육십육 반까지, 오부터 육십육 반까지 가능한 그런 제품입니다. 여기 이렇게 끈 앞으로 묶으셔도 되고요. 그냥 이렇게 툭 걸치고 끈 안 묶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는 색상, 청 색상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요, 요런 정도의 연청은 아니고 중간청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중간. 네, 이거는 가격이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육 번 보여드릴게요. 육 번은 요거 인디핑크 이거 자, 자켓인데 요거 회사 출근하거나 그럴 때 입기에 딱 좋아요. 뒤에도 이렇게 허리 라인 들어가 있어서 진짜 예뻐요. 원단이 약간 프라다 원단, 이것도 어, 이렇게 툭툭 털어버리면 되는 다림질할 필요 없는 그런 원단이거든요. 인디핑크 컬러고, 어, 프라다 원단 자켓인데 이제 허리 쏙 들어가게 입으시면 날씬한 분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어, 가슴 단면은 사십칠, 기장은 오십이예요. 그래서 이거, 어, 단추도 은색 단추가 되게 예쁘거든요. 음, 보여드릴게요. 컬러하고, 컬러하고 요런 인디핑크고 단추도 요런 식으로 은 단추 이렇게 돼 있는데 예뻐요. 예쁘고 뒤에, 뒤에 요렇게 허리 쏙 들어가게 돼 있고 앞에도, 앞에도 요 부분이 요렇게 허리 요렇게 잡혀 있어요. 그래서, 어, 다 예쁜 것 같아요. 요거 원단 너무 고급지고 스판도 되게 좋아요. 하늘하늘하고, 그러니까 스판도 이렇게 힘이, 어, 괜찮아요. 이게 너무 좋아요. 이거는, 음, 가격 이만 오천 원입니다. 오부터 육십육, 오오 육십육 입으실 수 있는 사이즈예요. 그리고 칠 번 보여드릴게요. 아, 요 칠 번을 여기다가, 요거 칠 번은 블랙 와이드 팬츠인데 여기다 요렇게 같이 방금 요 인디핑크 자켓이랑 같이 요렇게 입고, 어, 출근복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블랙 와이드 팬츠는, 음, 기장이 구십삼이고요. 주머니도 있고, 어, 여기 통, 요 통은 센치를 재봤더니 삼십삼이에요. 네, 요거 가격 이만 원입니다. 육육칠칠 다 돼요. 허리 고무밴딩. 요거 팔 번 보여드릴게요. 팔 번은 보라색이에요. 보라색인데 요거, 어, 백화점에서, 백화점 옷인데 이게 좀 멋있는 옷이에요. 입었을 때 이거 칠칠팔팔 다 되고, 어, 간절기에 입으실 수 있는 아우터예요. 롱 아우터인데 이거는 가슴 단면은 오십육, 기장은 백오예요. 그래서 이거는 칠칠부터 팔팔까지 다 돼요. 어, 인견 그런 스타일인데요. 간절기에 입으실 수 있는, 어, 그런 아우터고, 요런 제품은 좀 보기가 힘든 그런 제품이에요. 요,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거 되게 고급진 이런, 어, 오간자? 오간자 그런 스타일. 그래서 소매도 요렇게, 요렇게 돼 있고, 어, 이렇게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주머니도 이렇게 있어요. 주머니도 있고 이렇게 걸, 걸쳐 입기에 이거 멋있는 스타일, 이렇게, 이렇게 롱하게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브랜드 있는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요렇게 보라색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칠칠팔팔이 입기에 좋고 멋있어요. 이거 봄, 가을 입기 좋아요. 이거는 가격이 좀 있어요. 칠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구 번 보여드릴게요. 구 번은 블라우스예요. 구 번은 네이비 블라우스. 이거 프라다 원단이고요. 근데 이거 단추가 아홉 개가 있는데 단추가 좀 잠그는 게 좀 시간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위에 한두 개만 열어놓고 위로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가슴 단면은 오십오, 기장은 오십칠이에요. 가슴 단면 오십오니까 이거 칠십칠 사이즈거든요. 단추 보여드릴게요. 브이넥이고 단추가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원단 이것도 좋아요. 뒤에 절개선이 있어서 날씬해 보이는 스타일. 요거 원단 요것도 프라다 원단 그런 원단이거든요. 이거 네이비 블라우스 가격 만 칠천 원입니다. 십 번 보여드릴게요. 십 번은 요 비스티의 원피스예요. 이거 짧아요. 이거는 그냥 무릎 좀 위에 오는 거. 이거는 왜 제가 지난번에 삼십일 서티원 브랜드 거기 거고요. 이 거기는 예쁜 거 많이 만들어요. 이거 가슴 단면이 사십삼, 기장이 팔십일이에요. 그래서 요 비스티의 원피스는 오 사이즈예요. 오 사이즈. 오 사이즈고 뒤에 지퍼 있어요. 뒤에 이렇게 지퍼가 있어서 네, 열 수 있고, 이거는 이렇게 돼 있고 뒤에 브랜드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요 삼십일 여기 나와 있고요. 네, 이렇게, 어, 오 사이즈가 입으면 너무 귀여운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이거 비스티의 원피스는 가격 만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일 번 보여드릴게요. 십일 번은 이 속에 방금 넣었던 요 블라우스. 요 블라우스 그냥 기본으로 입을 수 있는 쉬폰이거든요. 요 쉬폰 블라우스 칠십칠 사이즈, 가슴 단면 오십일, 기장 육십이에요. 요렇게 돼 있고 어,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이것도 구김 없어요. 구김 전혀 없고 구김 전혀 없는 그런 칠십칠 사이즈 블라우스예요. 뒤에 이렇게 돼 있고 이거 출근할 때 입기 괜찮을 것 같아요. 육육칠칠, 육육칠칠 다 되는 그런 화이트 기본 블라우스입니다. 요거는 음, 가슴 단면 오십일, 기장 육십이, 요 가격 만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이 번 보여드릴게요. 십이 번은 어, 가디건이에요. 블랙 가디건인데 단추가 되게 반짝거리게 돼 있고 이거 빨간 줄이 있어가지고, 어, 더 사랑스러운 그런 가디건인 것 같아요. 이거 블랙 봄 가디건이 얇아요. 얇고 세리사예요. 세리사고 이거 가슴 단면 사십삼, 기장 오십사예요. 스판은 있어서 오부터 날씬 육십육까지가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가격 만 칠천 원입니다. 요런, 요런 식으로 돼 있고 단추 요렇게 단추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단추가 되게 예쁘고 여기는 요렇게 이거를, 어, 제가 지금 이, 어, 이거가 십이 번이고요. 십, 십이 번은 요거는 만 칠천 원이고요. 십삼 번 보여드릴게요. 십삼 번은 꽃바지인데 린넨 바지예요. 린넨 바지고 이거 통바지를 입으실 수 있고 약간 기장은, 어, 칠부 바지 그런 식이거든요. 이렇게 블랙에다가 이렇게 꽃 같이 이렇게 코디하면 이것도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입으실 수 있으면 요, 요거는 허리 고무밴딩이어가지고, 음, 허리 삼십까지 다 가능해요. 이거 요 꽃바지는 만 팔천 원입니다. 주머니 있어요. 있고 요, 요런 꽃으로 돼 있어요. 요렇게 이게 린넨이에요. 린넨. 요렇게 이렇게 예쁠 것 같아요. 네. 이거 가디건은 만 칠천 원, 바지는 만 팔천 원. 십사 번 보여드릴게요. 십사 번은 어, 이게 후드가 있는, 어, 반팔인데 이거, 이거 원단 면 정말 정말 너무 좋아요. 네. 이거는 원단이 너무 좋고 주머니 부분 이렇게 바스락 원단이에요. 모자 요것도 바스락 원단이고, 어, 전체적으로 이 면이 너무 고급진 면인 것 같아요. 약간 서-, 색깔은 핑크빛 나는 그런 베이지 컬러예요. 이거 사이즈는 가슴 단면이 육십, 기장도 육십이니까 이거 칠칠팔팔 사이즈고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후드 있고 이 원단이 너무 좋아요. 이거 원단 너무 좋고 이렇게 사이즈는 커요. 칠칠팔팔이고 이게 여름에 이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모자도 바스락이기 때문에 이렇게 뒤에 닿았을 때 이렇게 많이 덥거나 그러지 않아요. 이게 닿았을 때 이게 착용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요거 가격 이만 원입니다. 십오 번 보여드릴게요. 십오 번은 어, 도트 패턴 이 가디건이에요. 가디건인데 앞에 잠그는 거는 어, 끈으로 돼 있어요. 리본으로 돼 있어요. 리본으로, 리본으로 네 개 묶어야 돼요. 이거는 제가 보기에, 어, 여름에, 어, 에어컨 밑에 있으면 추울 때 가방에 넣어가지고 다니면서, 어, 에어컨 앞에서 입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되게 하늘하늘한 원단이고 가슴 단면은 오십오, 기장은 육십일이에요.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화이트 바탕에 블랙으로 돼 있고 되게 하늘하늘한 그런 원단이에요. 소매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 이제 지금 하나 이렇게 딱 살짝 걸치기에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어, 칠십칠 사이즈, 칠십칠 반도 돼요. 가슴 단면이 오십오니까 가슴 둘레가 백십까지 가능해요. 이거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십육 번 보여드릴게요. 십육 번은 어, 너무 귀여운 티예요. 이거. 이거 원단 좋고 요 집 거 되게 좋거든요. 이거 톰과 제리에 나오는 귀여운 캐릭터인데 이거는, 음, 어, 이거 밑에 레깅스 입고 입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 운동화, 운동할 때 입어도 좋을 것 같고, 어, 이거 박시하게 오버핏으로 입어도 괜찮아요. 가슴 단면 육십이, 기장 칠십칠이에요. 어, 이거는 칠칠팔팔 사이즈예요. 아, 물론 육육이, 오오육육이 오버핏으로 입어도 괜찮아요. 근데 어쨌든 사이즈가 칠칠팔팔까지 다 가능하고, 이 브랜드가, 여기 브랜드가 옷이 여기 옷 예쁘게 잘 나와요. 티가. 요거 얇게 막 두껍지 않은 거, 여름에 입을 수 있는 거, 이제 앞으로, 앞으로 이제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좀 박스티예요. 박스티. 가격 만 육천 원입니다. 십칠 번 보여드릴게요. 십칠 번은 이거 백화점 건데 요거 빨간 추리닝 바지. 요거 주머니 있고 이거 라지 사이즈예요. 라지 사이즈고 빨간색 운동할 때 입으시면 되고 그냥 실내복으로 입어도 괜찮으시고 요거는 허리 삼십까지 가능해요. 라지 사이즈고 기장 구십일이에요. 요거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써 있어요. 라지. 라지 사이즈 써 있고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주머니 있어요. 네, 이렇게 십팔 번 보여드릴게요. 십팔 번은 네이비 집업이에요. 앞에 지퍼로 다 열리고 네이비 컬러인데 이것도 얇아요. 봄에 입으실 수 있는 거고 가슴 단면 사십팔, 기장 사십구예요. 요거 봄에 입을 수 있는 집업이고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 요 정도, 요 정도 두께감 지금 입으시면 되고 여기 밑에다가 이런 스커트를 하나 이렇게 같이 입으시면 같이 네이비 컬러여가지고 이렇게 예뻐요. 어, 이거는, 음, 봄 집업 네이비는 만 팔천 원이고요. 요 도트 패턴 요 스커트는 속 치마도 있어요. 이거 허리 고무밴딩이고, 어, 이거 프리 사이즈예요. 이것도 만 팔천 원입니다. 십구 번도 만 팔천 원. 십구 번 요렇게 보여드려요. 요런 패턴이에요. 네이비 컬러. 네이비 컬러 요런 패턴. 요런 색깔이에요. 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어, 이십 번. 이십 번은 블랙 나시예요. 이거 블랙 나시인데 좀 좋은 데 거예요. 좋은 데 거여가지고, 음, 완전 고급져요. 이거 가슴 단면 오십, 기장 오십구예요. 이거 육십육 반까지 가능해요. 보여드릴게요. 이거 나시가 좀 좋은 데 거여서 완전 고퀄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되게 좋은 거. 이제 블랙 나시 필요하신 분 이거 육십육 반까지 괜찮아요. 이거 육십육 반까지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이십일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일 번은 육십육 사이즈, 육십육 사이즈 화이트 자켓이에요. 약간 롱 기장인데 이거 육십육 사이즈가 입으면 예뻐요. 어, 가슴 단면은 사십팔, 기장 칠십칠이에요. 이거 내수 제품 made in Korea고요. 어, 이거 원단 되게 톡톡하게 좋아요. 여기 보여드릴게요. 육십육이라고 여기 육십육이라고 써있고, 어, 이, 이, 요 원단, 요런 원단. 이거 육십육이 입으면은 딱 예쁠 것 같아요. 이거 육십육 사이즈 봄 요거 트렌치 요거 자켓 요거 이만 삼천 원입니다. 어, 그리고 이십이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이 번은 좀 귀여운 것 같아요. 이 단가라, 단가라 니트예요. 이거 봄 거예요. 얇아요. 봄에 입을 수 있는 두꺼운 니트 아니고 얇은 거, 시원한 거. 이거는 원단의 감촉이 되게 좋고요. 가슴 단면 사십팔, 기장 오십이에요. 그래서 이거 오오육육이 입으면 괜찮아요. 보여드릴게요. 가까이서. 요렇게. 이거 원단 얇고 좋아요. 이거 오오육육 입으면 괜찮고 여기에다가 검은색 이거 와이드 팬츠거든요. 검은색 와이드 팬츠인데 이 단가라에다가 이렇게 입으시면 이렇게 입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요거는 단가라 이거는 만 칠천 원이고 어, 블랙은 허리 고무밴딩이고 기장 팔십오예요. 지퍼가 없고 바지는 봄바지인데 지퍼가 없고 여기 주머니 있어요. 그래서 이거 입으실 때 지퍼 없기 때문에 골반이 너무 크신 분은 안 될 것 같고 이거 육십육 사이즈요. 요거 이만 원입니다. 이렇게 같이 세트로 하시면 세트에 삼만 원 드립니다. 이십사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사 번은 어, 비카라 블라우스예요. 비카라는 좀 나, 나이가 더 입으면 어려, 더 젊어지는 것 같아요. 좀 젊어 보이고 가슴 단면은 사십팔, 어, 기장은 오십사예요. 면 블라우스예요. 면이에요. 면이고 오오육육. 오오육육 사이즈고 요거 비카라 요런 식으로 자수돼 있고 오오육육이고요. 네. 어, 앞에 단추도 예쁘게 돼 있어요. 네. 오오육육 사이즈 블라우스 뒤는 요런 식으로 돼 있고요. 네. 이거는, 음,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음, 이십오 번. 이십오 번은 요 비스코스 함유된 겉에 베이지 가디건인데요. 이거는, 어, 더 엣지라는 데 브랜드 건데 이거는 비스코스가 들어가 있어서 되게 원단 좋아요. 좋고, 음, 가슴 단면은 오십이, 기장은 오십오예요. 육십육에서 칠십칠까지, 육십육부터 칠십칠까지 가능하고요. 보여드릴게요. 앞단추 다 열려요. 이렇게 열리고 이거, 음, 베이지 가디건 활용해서 입기 좋을 것 같아요. 베이지 가디건은, 음, 가격 만 구천 원입니다. 이거 육육칠칠까지. 그리고 요 안에 있는 거 블라우스 보여드릴게요. 안에 있는 블라우스는 이렇게 베이지 컬러인데요. 좀 키-, 크고 길어요. 이거는, 음, 가슴 단면 육십, 기장 칠십사. 이거 칠칠팔팔 사이즈예요. 커요. 이거 원단 되게 시원해요. 얇고 시원해요. 네. 요거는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 원단 되게 시원해요. 네. 사이즈 크고 그 다음에 이십칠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칠 번은 여기 이제 놔둔, 어, 레드 가디건인데 이거는 봄 거예요. 봄 건데, 음, 가슴 단면 오십일, 기장 육십일, 얇아요. 얇은 니트인데 요거 육육칠칠, 육육칠칠 거고 얇아요. 이렇게 얇고 지금 이제 지금 입으면 딱 될 것 같아요. 입으면 되는 그런 거. 요거는 요거 가격, 요거 레드 너무 예뻐요. 요거 레드 요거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트위드 자켓 보여드릴게요. 여기 옆에 요거는 색깔 초록색이 너무 예쁜 트위드 자켓인데 가슴 단면 사십칠, 기장 사십삼이에요. 요거 오오육육 사이즈. 이게 초록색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단추 있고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여기는 주머니 요거는 가짜예요. 요거는 그냥 모양으로만 만들어 놓은 거고, 어, 트위드 자켓 초록색 너무 예뻐요. 요 정도, 요 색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트위드 좋아하시는 분, 트위드 근데 지금 이 반팔이어서 좀 저렴하게, 저렴하게 드릴게요. 원래 트위드는 좀 비싼데 요거 저렴하게 세일해서 이만 구천 원입니다. 요거 입고 밑에 이제 샤스커트 하면 되게 예뻐요. 그리고, 어, 이십구 번. 이십구 번은 요 마네킹이 입고 있는 빨간색, 어, 원피스인데 이거 가슴 쪽에는 전부 다 스모킹으로 돼 있어요. 스모킹 돼 있어서 스판 되게 좋아요. 좋고 가슴 단면 사십칠, 기장 백십사예요. 어, 이게 레드 바탕에 파란 꽃이 있고요. 이거는, 어, 오오육육 사이즈예요. 속치마도 있어요. 그리고 이거 구김 없는 원단이에요. 요런, 요런 꽃이에요. 패턴이 빨간색에 요 파란색 꽃, 빨간 바탕에 파란색 꽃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이거는, 음, 가격 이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거는 이십 번, 아니 삼십 번. 요거, 요거 이십구 번이 이만 삼천 원이고 제가 입고 있는 거 요거 삼십 번, 요거는 트렌치인데, 어, 기장이 무릎 좀 밑에까지 와요. 무릎 조금 밑에까지 오는데 이거가, 어, 가슴 단면이 오십삼, 기장이 구십팔이에요. 그래서 가슴 단면이 오십삼이니까 가슴 둘레가 백육까지 가능해요. 요거 칠십칠 사이즈예요. 칠십칠 사이즈 요 제가 그냥 끈으로 묶었는데 저는 잘 끈 잘 안 묶는데요. 그냥 이렇게 주머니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끈 없이 그냥 툭 걸치는 식으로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끈 없이 그냥 걸, 저는 이게 끈 잘 안 하거든요. 예, 걸치는 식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칠십칠 사이즈고 가격 이만 오천 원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나, 남은 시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